라스베가스.
The strap around your waist, buckle in front, and pull to tighten. Once outside the aircraft,
Down into Las Vegas.
The tram doors.
카지노. Welcome to Las Vegas.
Renewable Energy Show.
태양광 신재생에너지 관련 전문 이 RE Plus show 라스베가스에 아, 오늘 개막식했죠? 어, 작년에 IRA 때문에 아주 당황했는데 올해도 아주 북적북적합니다. 서넥션 트래커스, 이게 단추 트래커 새로 개발한 겁니다. Made in 유에스에이라 그래서 이제 IRA 때문에 미국산을 강조하는 회사입니다. 한화 큐셀 나오네요. LG에너지솔루션이 왔어요. 엘지도 결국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 갖고 왔습니다.
Bellagio Hotel.
음, 벨라지오. 오늘 체크인하는데 사람들, 야, 두 시간 기다려서 체크인 줄 보세요. 근데 뭐 전산이 망가졌는지 원래 그랬는지 두 시간째 이제 줄 서서 특히 체크돼야 되는데 수영장에서 수영하는 우리 관광객들. 아, 체크인하는데 오늘 두 시간이나 걸리고 잠깐 누가 줄 좀 잡은 사이에 벨라지오 밖에 나와봤어요. 저 앞에 분수대 앞에 사람들 기다리고 오쇼, 벨라지오 오쇼 공영장, 서키 드 솔레이, 슬라이스 피자. 진짜 벨라지오 호텔 로비. 아, 술 한잔 먹고 다시 벨라지오 왔는데 지금 상황은 벨라지오 앞에서 내가 담배 피는 거야. 지난주에 육 일간 저기 내가 텍사스 샌안토니오 갔다 오고 각종 추억을 이제 되짚고 그런 것 같아요. 그 미국에 있을 때는 한국에 가고 싶었고 한국에 있다 보니까 미국 생활이 그리웠었고 지금도 좀 있으면 과거가 되니까 지금이 좋은 거야. 그렇게 생각해야지. What a wonderful tonight. 벨라지오 왔는데 팔 층에 사십오 맞기를 바라면서 자, 지금 카드가 작동을 하겠죠. 팔천사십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It works. 화장실 큰 것 같은데 불 한번 켜보고. 와, 이게 여기가 벨라지오가 옷, 옷쇼 하니까 옷자가 있는, 아, 이런 욕실. 어, 침대가 두 개인데 어떡하지? 나 혼자, 혼자 자는데. 이해할 수 없는, 하지만 겉보기 예쁜 미술품과 라스베가스 보이는 야경이 보이는 창문과 또 이해할 수 없는 <laughs> 직각 사각형화된 예술품과 잠자는데 편하게 생각, 생각되는 음악과 화면들. 아, 뭘 걸 백만 원이나 받아. 난 잡니다. 거기면 잡니다. 빠빠이. 어, 일어나야겠다. 아우.
Breakfast in hotel.
어, 멋있는 gardening. 아침 먹으러 왔어요. 벨라지오에. 와, 지금 식당에 참새도 왔습니다. 오믈렛, 와, 샐러드. 오, 샐러드가 거칠게 나오네요. 베이글, 감자. 어, 와우. 이게 이렇게 덮였을 때 딱 좋았는데 깐 순간, 으아, 이 맛있는 베이글을.
Casino in Vegas.
자, 한번 해보자. 담배도 필 수 있고. 일단 이십 달러만 해볼게요, 내가. 크레딧 이천 나왔습니다. 일 달러니까 이 크레딧 이천. 어? 칠. 아, 이거 사기 아니야, 이거? 이 담배 피니까 좋네요, 아주. 이 담배 피니까. 일단 한번 딱 누르고. 딱. 오빠 두 개. 오, 십. 그 현재 천삼백삼십육. What do you say, take cash? Here. Okay. Take. 왜 하필 내 옆에 앉았죠, 이 사람은? 뭐 한국말 막 하니까 좋네. 칠자 투 엑스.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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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백인. 방금 제가 두 배수에 칠자 두 개 걸려서 사백인 해가지고 갑자기 천육백삼십육. 아, 이때 사십 크레딧밖에 안 했네요. 네. 아주 보너스 게임이 돼가지고 갑자기 팔백팔십억 올라갔어요. 와. 이렇게 하면 이천 넘겠는데 다시 시작이네. 보너스 게임이 붙어가지고 이거 이거 얼마까지 하는 거야?
Cash out 누르니까 이 바우처가 나옵니다. 이십일 점 일오. 그래서 아까 이십 불에서 시작했는데 이십일 점 일오가 됐어요. 이제 여기서 그만둬야 되는데 이제 사람 마음이 안 그렇죠. 네, 이제 다른 데로 한번 옮겨봅시다. Ticket redemption 써 있는데 혹시 이게 받은 칠 불짜리 이거를 현금을 바꿔주나 해볼게요. Processing 칠 불, dispensing, please wait. 어, bill이 나왔네 여기. 아, 자, <laughs> 여기 칠 불 받았습니다 여기.
Strip and hotels.
여기 Strip 다니는 어, 버스 노선도. 하지만 전 뚜벅이 걷겠습니다. 아, 큰 전광판. 어, 그 저 앞에서 왜 여성이 옷을 벗고 있어요? 아, 저 멀리 왼쪽에 씨브이에스 약국이 보입니다. 한번 가봐야겠다. 뭐 있는지. 아니면 콜라도 사 먹어야지. 미국 오면은 가장 제가 좋아하는 게 Simply Orange 같이 백 퍼센트 오렌지. 어, 여기서 보면 no pulp, 그 알맹이 없는 거, 이거 하나 사야겠다. 마치 호텔이 그 러시아 정교 교회, 그 스페인이나 이런 데 아니면 동구권에 있는 아주 멋있는 성당 같습니다. 위에서 이제 빛이 들어오게 해놔서 어, 호텔 안에 커널이 있습니다. 운하가. Wow. 공연을 하네요. 와, 사람 엄청 많네. 예, 여기가 이제 바뀐 줄 알았는데 하늘의 구름이 이게 지금 인공입니다. 이 실내예요, 실내. 신기한 게 있네요. 야후 스포츠 뭐 관련된 곳인데, 어, 그냥 큰 화면에 가져 스포츠 경기가 시상 경기, 시상 중계되고 있습니다. 하늘에 찍는 거 보고 따라 찍어봤는데, 와, 하늘에 예술품이 있네요. 와. 니만 마르커스 한번 이따가 보자고요. 좋은 브랜드들이 많아요. 니만. 제가 좋아하는 빈스 가격이 오백구십오 불, 칠십만 원 하겠네요. 제냐도 있고 몽클레어 얼마나 하죠? 천오백구십오 불, 한 이백만 원 하네요. 뭐 섹스 피프스 애비뉴도 있고 노스톰도 있고 그냥 몰이네요, 몰. 뭐가 좋은 게 있네요. 아, 아, 람보르기니가 이렇게 있네요. 걸어서 이제 윈 맞네, 윈까지 왔어요. 윈. 입구에 오자마자 웬 경기차가 여기 정원을 걷는 듯한. 진짜 생화인가 이거? 어, 이거 생화네. 잠깐만, 저게 뭐지? 어, 이거 하늘에 돔이 돌고 있네. 어, 저 진짜 실체가 있는 건가? 빛인가? 레이저인가 모르겠네. 아, 이제 한 바퀴 다 돌았어. 으, 피곤해. 라스베가스를 떠나며 라스베가스 공항. 여기 지금 라스베가스 공항 아닌데 카지노는 안 하고 지금 담배 한 피고 이제 비행기 타러 갈 겁니다. <laughs> 진짜 이제 한국 가네. 어우, 저 떠들어서 누가 있는 줄 알았어요? 비행기에 탔어요. 다섯 시 십오 분 첫차.